오늘은 바로 블레이드볼을 오랜만에 해볼 건데요. 벌써? <coughs> 이게 훨씬 낫네. 음, 그래. <coughs> 가자고! 두 명이 사기인 게. 와! 솔직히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거 어떻게 피해? 춤이나 춰. 춤이나 춰야지. 예. 다음 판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아나비맥 리백 루 리베베르 백 백 러 백 리백 그래서 들어백 아나비맥 비맥 비맥 리백. <coughs> 뭐야? 네 얼굴이 앞이야 뒤야? 뭐야, 얘 나보다 좋은 거 쓰는데? 잠깐만, 나, <coughs> 나 이게 제일 좋은 건데. 나 이거 며칠, 나 이거 몇, 몇 달째 끼고 있는 건데. 안, 안 질렸나? 자, 뭘까? 음, 제일 많은 정글. 이번 여기다. 아, 정글이네. 자, 이번에 제대로 보, 보여주겠어. 아니, 방패를 치고 있어. 헐, 벌써 죽었어. 오, 오, 아! 죽은 이유는 이거 받기 위해서 있다. 음, 뉴스, 뉴스잖아. 뉴스는 안 봐도 되지. 이걸로 뽑기 한 판만 하자. 이게 팔이었나? 어, 맞네. 전설, 새로운 전설, 전설, 전, 전설, 전설, 제발, 희귀라도 좋으니까, 제발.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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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빨리! 뽑기나 하자. 아! 근데 어차피 나, 나도 중복이야. 이거 한번, 이번 어디로 하지? 음, 그래, 여기다. 오늘 여기, 여기 투표 가자. 와, 멋있다. 아, 스킬 바꿔야 하나? 아니야. 투명이 최고야.
지금 사람들이 엄청 가만히 있는데? 나한테 딱 잘 온다. 호잇! 또 와봐. 어떻게 착하다고. 사람들 진짜 싹고수구나. 호잇! <coughs> 언제 나한테 올지 몰라. 오, 수명! 이게 반이 돼야 풀려. 거기 가지마. <coughs> 오. 제발. 이씨. <coughs> 오. 일단 다 한 번 더 플레이하자. 어, 이생명. 이 소리가 좀, 소리가 좀 있어가지고 소리 좀 키우겠습니다. 또 나왔어. 아, 또 곡괭이! 이놈의 곡괭이! 응. 근데 아빠 촬영, 촬영 중인데. 응. 음, 왜 이렇게, 와, 나 싹 <coughs> 거미라도 뽑자. 제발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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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희귀만 나오지 말고, 제, 제발 초이 같은 전설!
<coughs> 근데 flex 가자! 아, 제발!
어떻게?
이거. 자, 동생이 뽑았는데, 제발, 전설! 전설이 나올 것인가? 도끼였습니다. 한 번 더, 깨, 깨자. 나 이거 나 전설 안 나오잖아? 그러면 나 계속 퀵댄스 할 거야. 클래식으로 한 다음에, 뭐 제일 인기 많냐? 헐! 한 방에! <coughs> 어, 이분 나랑 같은 칼 쓰시네? 우와! 오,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에잇! 나 옛날에 이거 진짜 못했었는데. 오! 오, 숨어! 언제 또 변치 풀릴, 풀리네, 역시. 반 되니까 풀렸어. 사람들 지금 난리도 아니야! 네, 감사. 가자! 제발! 좋은 거 전설! 와! 바로 옆에가 희귀였는데! 일반 제발 나오지 마! 전설! 아니면은 뭐더라 예지는 뼈다귀. 전설이랑 희귀 둘 중 하나 제발! 중복 싫어! 와, 저기 뼈다귀만 나오냐? 뭐야? 아, 다 깠어? 더 있어? 아, 아니네. 아니? 아니, 오빠 계속 뽑을게. 알았어. 동생이 또 뽑는다고. 아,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라인손으로 뽑으면 안 되나봐. 한 번 더 하고 까야겠다. 와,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한 번 더 간다. 제발 좋은 거. 야, 여기 몇, 몇 원을 쓰고 있는 거야. 뭐야 이분. 백나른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진강이 좀 그래. 기념평지. 옮길 수 있구나. <laughs> 티키타카 했어. 고양이와 사람의 싸움. 오! 그리고 로봇. 호잇! 호잇! 숨어! 숨으면 그만. 어, 다 잘한다. 죽은 근처로 가지 말자. 나 근데 반이면 변신 풀린, 풀린디? 얘네 왜 여기서 싸워? 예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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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등이네. 아닌가? <coughs> 물음표 나와라. 물음표도 괜찮아 보이긴 한데. 와, 어떡해. 어떻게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냐? 나 이게 마지막이야. 중복 안 나오면은, 중복 나와도 어차피 끝났어. 으, 코인 다 썼어. 이게 말이 되나? 돈 벌 수 없네. 으, 현실적인 답이 없잖아. 오늘 여기까지만 플레이 해보겠고요. 그냥 랜덤 한번 해보자. 랜덤 한번 하고 끝내자. 랜덤을 가는 거야. 쉬었다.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아, 그냥 다 날라버리네. <coughs> 오! 됐다! 누가 한 명 잡아야 돈을 주지. 아니, 사람들이 너무 잘 잡는데. 나다! 아, 뭐야! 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호잇!
홈이 길어서 다행이지. 와. 근데 내가, 내가 바로 쳐서 다행이지. 안 쳤으면 그냥 죽었어.
몰라.
후, 대박, 대박.
엄마가 어려운데
오, 다음 누구야? 저, 그래서.
그만 좀 하냐?
어, 나 언제 배틀. 어, 어, 우와! 우, 이러셨어. 네, 블레이드볼은 여기까지 플레이해보겠고요. 블레이드볼을 몇 달이나 안 해서 그런가 블레이드볼이 그렇게 익숙해지는 않네요. 아닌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역시. 그럼 모두 삼바. 마지막은 역시. 어우, 잠깐만. 아니. 뿅.